시작. 생일 축. 너무 높게 잡았다.
자, 한 번 더 다른 이름 넣어서.
축하합니다.
박수.
축하합니다.
박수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불이 끄자.
감사합니다.
불 끄세요.
촛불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.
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케이크 돌려 너희들이. 끝. 이은영 켄터키 선교교회 담임 목사님, 예, 축복기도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,
예, 그럼요.
오, 오, 자, 우리 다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참 이렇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특별히 우리 유리하고 재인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시고 또 이 땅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려고 보내주셨는 줄로 믿습니다. 아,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부모님들 밑에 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잘 양육받으며 자라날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합니다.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또 모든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축복받으며 사랑받으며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우리 유리하고 재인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앞으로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언제나 넘쳐흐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하나님과 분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귀한 아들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, 특별히 하나님, 세상에 살면서 많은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셔서 모든 신체적인 질병이나 위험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풍조 속에서 살 때에 하나님께서 잘 분별력을 가지고 모든 잘못된 것들로부터 하나님 모든 잘못된 사상으로부터 문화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. 주님 안에서 순결하게 또 늘 언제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아이들이 잘 자라나서 이 땅에 귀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대로 아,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귀한 아들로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길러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. 이 두 가정에 아이들 기르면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. 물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필요한 많은 어, 양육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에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꽤 오래 견디는데.
아, 이리 와, 이리 이리 와. 자, 그럼 이치현 목사님께서 돌잡이 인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리 돌잡이, 돌잡이, 그것도 어디 있어요?